혜인아, 한혜인 이리 와봐. 안녕하세요. 알찬 혜인이 정보가 팡팡! 혜인이 아빠 한상원입니다. 오늘은 혜인이와 지난 1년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. 우선 혜인이 돌잔치에 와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. 아, 감사합니다. 엄마는 회사에 가 있는 관계로 혜인이와 아빠가 둘이서 돌잔치 영상을 준비하기로 했습니다. 조금 어설프더라도 격한 호응 부탁드립니다. 그럼 출발해 볼게요.
내 손가락 움켜쥐던 게 네가 내게 했던 첫인사인 것 같아. 힘든 하루 엄마가 된 너의 엄마와 난 그득히 고인 눈물이 첫인사. 우연일지 모를 파파에 날 부르는 거라고 우기던 가슴이 밤새 아파 울음 그치지 않는 날은 한없이 한없이 다 들어가고. Oh my baby 놀라운 세상 내가 바뀌어진 하루 너 우리에게 온 날부터 Oh my baby I love you 마음껏 기지개를 펴 너의 걸어가야 할 길은 힘들 때도 있지만 그래도 아름다워.
뒤뚱뒤뚱 나에게 온다. 조그마한 발바닥이 너를 옮긴다. 안기려고 발을 뻗는 너의 숨소리 한없이 한없이 행복 속으로. Oh my baby, 놀라운 세상, 내가 바뀌어진 하루, 너 우리에게 온 날부터. Oh my baby, I love you. 마음껏 기지개를 펴. 너의 걸어가야 할 길은 힘들 때도 있지만 그래도 아름다워. 이 멜로디를 네가 따라할 때쯤엔 얘기 나눌 수 있겠지. 너에게 듣고 싶은 나의 생각 또 너의 세상. 우후후후. 또 다른 사랑 내게 가르쳐준 Oh my baby, 널 사랑해. 또 다른 기적 또 다른 선물 Oh my baby, 널 사랑해.